오라, 주님의 식탁으로. 성찬에 참여하는 모든 이에게. 윌리엄 윌리몬 지음, 정다운 옮김, 비아. 서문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들어가며 일요일 저녁 식사. 가족들과 함께했던 저녁 식사는 제 어린 시절 가장 정겨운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교회를 다녀온 뒤 주일 저녁이면 저희 가족은 크지만 볼품없는 할아버지 집에 모여 식사를 하곤 했습니다. 이 가족에는 엄마, 아빠, 형제, 자매뿐 아니라 삼촌, 숙모, 사촌의 관계가 다소 불분명한 아저씨, 아줌마들까지 포함되었습니다. 삼촌들은 거실에 모여 입담배를 피우며 논쟁을 벌였고, 숙모들은 부엌에서 저녁 준비를 하며 수다를 떨었으며, 사촌들은 집 앞에 있는 정원을 종횡무진 누비며 뛰놀았습니다. 제발 옷은 더럽히지 마라, 머리 다치면 안 된다고 수시로 애원하는 부모님들의 목소리는 귓등으로 들으면서요. 느지막한 오후까지 그렇게 시간을 보내노라면 어디선가 배가 고프다는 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물론 저녁 식사가 다 준비되고 시작되기까지는 충분히 기다려야 했지만 기다릴 가치가 있었습니다. 때가 차면 가족들은 할머니의 지휘 아래 모두 긴 식탁에 모여 앉았습니다. 할머니는 누가 어디에 앉았는지를 정확히 기억하고 계셨거든요. 식탁의 한쪽 끝에는 엄마가, 또 다른 끝에는 아빠가 앉아 식사 의례를 주재했고, 고모와 삼촌도 그 사이사이에 지정된 자리에 앉았습니다. 식사는 끝나지 않을 것 같이 길고 지루한 아빠의 기도로 시작되었습니다. 아빠가 기도로 모두를 축복하고 나면 시끌벅적하고 즐거운 잔치가 이어졌습니다. 식사하는 동안에는 조용히 식사만 했지만 이 시간만은 소리라고 해봐야 포크와 나이프가 딸그락대는 소리뿐일 정도로 조용했, 조용했지만 식사가 끝나면 온 가족이 식탁에서 수다를 떨었습니다. 다음 선거에 대해 또 여러 중요한 사회 문제들에 대해 삼촌과 숙모가 논쟁하는 모습을 저와 사촌들은 지켜보았습니다. 연장자의 발언은 나이에서 우러나는 지혜로운 의견으로 존중받았고 모두 그 말을 경청했습니다. 때로 형이나 누나가 십 대다운 건방을 떨며 설익은 견해를 내놓으면 삼촌과 숙모가 이를 저지하거나 엄마 아빠가 나서서 바람직한 방향을 참을성 있게 가르쳐 주시곤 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가문에 전해 내려오는 조상들의 업적, 영웅담부터 우스운 이야기들까지 식탁에서 우리는 우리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주일 저녁 식사는 주일마다 치르는 저희 가족의 의식이었습니다. 어느덧 저희도 나이가 들고 제 또래들도 각자 가족을 갖게 되었습니다. 더 많은 사촌이 생겼고 어린아이였던 저희가 어느새 어른들이 앉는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주일 식사라는 의식 덕에 저는 가족의 일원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따로 배울 필요가 없었습니다. 저와 같은 성씨를 가진 이들이 세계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는지, 어떤 관점을 온당하다고 여기는지, 제가 누구인지에 대해 따로 설명을 들을 필요도 없었습니다. 정통신앙도 품행을 단정히 하는 법도 따로 배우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 가족의 일원이며 그들이 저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애써 익힐 필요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 모든 것을 일요일 식사 자리에서 배웠습니다. 누군가가 저에게 당신의 편은 누구입니까? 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저는 망설임 없이 답할 것입니다. 주일에 할머니 집 식탁에서 저녁 식사를 함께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 식탁에서 시작되었고 자랐습니다. 그들이 제 가족입니다. 그 식탁에서 우리는 가족의 공통 기억에 참여하며 우애를 나누었습니다. 그 식탁이 우리의 정체성을 형성했습니다. 우리 가족의 자리, 우리가 있어야 할 곳, 우리의 이름이 있고 우리의 이야기가 있는 곳, 그곳은 주일 식사 식탁이었습니다. 기억하라, 네가 누구인지를 에서 저는 그리스도인들이 떠나는 순례의 출발점이 세례라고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그 순례의 여정을 어떻게 이어가고 어떻게 성장할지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즉, 이 책은 성찬, 주님의 만찬에 관한 책이며 그렇기에 이 책은 우리의 먹거리, 식사에 관한 책이기도 합니다. 주님의 만찬에 참여하는 그 자리가 곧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형성하는 자리, 자양분을 얻고 삶의 방향을 바꾸는 자리, 성장하는 자리라는 확신에서 저는 이 책을 썼습니다. 저는 이 책을 통해 성찬에서 먹고 마시는 빵과 포도주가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극히 평범한 식사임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성서에서도 주님의 만찬은 그분과 함께하는 구성원들, 가족이 한데 모인 일요일 식사 모임에 기원을 두고 있다고 말하고 있으니 이런 저의 확신도 성서에서 비롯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찬이라는 선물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스도인의 일상에서 그 식사가 왜 그토록 중요한지 궁금해하는 이들을 돕고자 저는 이 책을 썼습니다. 성찬은 단순히 단순한 말을 넘어서는 너무도 풍요로운 경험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경험을 여러 이름으로 부르며 각 이름은 이 경험의 다양한 측면을 조명해 줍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식탁에서 나눈 우애, 그 우애가 교회를 통해 계속, 계속 이어지고 있음을 상기하려 우리는 그 거룩한 식사를 주님의 만찬이라고 부릅니다. 빵과 포도주를 함께 먹고 마시는 그곳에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며 한 빵을 먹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가 되었음을 기억하려 우리는 이 식사를 거룩한 친교라고 부릅니다. 성찬을 지칭하는 또 다른 표현인 감사 성찬례는 그리스어 에우카리스티아에서 유래했으며 이 단어는 감사를 드린다는 뜻입니다. 즉 감사 성찬례는 그 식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거룩하신 분이 하신 일을 기뻐하며 감사드리는 행위임을 기억하는 이름입니다. 또 주님의 만찬을 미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이름은 중세교회에서 성찬을 마치고 난 뒤 세상, 세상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시, 전합시다 라는 말로 모임을 마무리했던 데서 유래했습니다. 세상으로 나아가 마땅히 할 일을 하기 위해 필요한 양분을 그리스도인들은 성찬을 통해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다이아몬드가 각 반사면으로 영롱한 빛을 발하며 반짝이듯 성찬의 다양한 이름들, 곧 주의 만찬, 거룩한 친교, 감사 성찬례, 미사는 이 식사가 지닌 다양한 면을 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각 이름은 성찬이 얼마나 풍요롭고도 다채로운 경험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 책에서는 성찬의 다양한 면을 논의해 보려 합니다. 물론 우리는 그 신비로운 경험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고 그러려 해서도 안 됩니다. 예수의 명령은 받아라, 먹으라 이지 받아라, 이해하라가 아닙니다. 때로 교회는 주님을 간절히 경험하고픈 이들을 향해 주님에 관한 설명을 하는 우를 범하곤 합니다. 저는 이 책이 그러한 설명이 되지 않기를 당신의 삶에서 그리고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새롭게 경험하는 길로 이끄는 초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북부연합감리교회 신자들과 듀크대학교 신학대학원 학생들, 제 생각의 단초들을 듣고 그 생각들이 자라도록 도와주었던 친구들에게도 감사를 전합니다. 브루스 세이어스와, 브루스 세이어와 존 웨스트호프에게도 감사한 마음입니다. 또 저를 식탁 모임에 초대해준 모든 동료 그리스도인들, 사막을 통과하는 여정에서 제 배고픔을 채워주었던, 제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었던 이들, 둘러앉은 식탁에서 잊지 못할 이야기를 들려주었던 이들, 제 몹쓸 식사 예절을 견뎌주었던 이들, 그리하여 훗날 주님이 저를 영원한 식탁으로 초대하실 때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준 모든 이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그 모든 일요일 식사, 가족들과 함께했던 식사, 주님의 만찬, 교회 소풍, 간단한 아침 식사와 화려한 저녁 식사, 그 외 모든 식사는 제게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가까이 계심을 알려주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성금요일, 윌리엄 윌리몬.